불 꺼진 역승강장에 썰렁한 분위기만 감돕니다. 대합실 곳곳엔 철도노조 파업을 알리는 문구가 붙어있고 열차 운행이 중단됐음을 안내하는 음성이 흘러나옵니다.
철도노동조합의 파업으로 인해 열차 운행이 중지되었습니다. 운행이 중지된 열차의 승차권은 일 년 이내 전국역에서 반환할 수 있습니다.
승객들은 당황스럽습니다. 수능을 마치고 면접과 논술고사를 보러 다니는 수험생은 물론 출장 등 먼 거리 이동이 필요한 시민들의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불편하죠. 항상 정해져 있는 시간에 볼일 보러 가는데 이게 운행을 하는지 안 하는지 불안하고, 그렇다고 버스를 타고 갈 수도 없는 거고 먼 거리니까.
이십 일 전국철도노조가 무기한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철도노조가 파업을 시작한 건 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 이후 삼 년 만입니다. 이날 대구를 지나는 케이티엑스 열차는 평소보다 이십칠 퍼센트, 무궁화호는 삼십사 퍼센트 적게 운행됐습니다. 화물열차 운행률도 삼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여 파업이 길어질 경우 물류 대란이 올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코레일은 피해를 줄이기 위해 운영 대체 인력을 늘리는 한편 노조 측과 협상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밤샘 이렇게 협의를 하셨는데 안 됐다고 들었고요. 향후 그거는 입장 나와봐야 알겠.
인력 충원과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통합 등을 요구하고 있는 노조 측은 의견이 좁혀질 때까지 파업을 당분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티엑스 에스알 통합은 철도 공공성 강화와 철도 요금 인하를 위해서 반드시 실현돼야 할 과제입니다. 노동조합에서 요구하는 것은 사천육백 명인데 국토부나 기재부에서는 아직 한 명의 정원도 없이 사조 이개대를 하려고 하니.
삼 년 전 칠십사 일 동안 진행된 장기 파업에 이어 또다시 시작된 코레일과 노조의 갈등 속에 시민 불편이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성경입니다.